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컨트롤 박스, 요거 휴대용 컨트롤 박스입니다. 배터리를 사용한 휴대용 컨트롤 박스인데, 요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요게 이제 뭐 제가 자주 설명은 해드렸습니다. 설명은 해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배터리를 사용하는 건데, 요 디월트, 요거 중국산입니다. 중국산 디월트 배터리. 요거는 뭐 큰 힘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요거 외에 이제 요거는 이제 디월트 거고, 이제 쓸 수 있는 게 보쉬 거, 그리고 마키다, 그리고 밀워키, 요거 네 가지 종류를 쓸 수 있습니다. 요 위에 케이스는 똑같고 밑에 베이스로 들어가는 요 배터리 케이스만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해서 요걸 사용하실 때 되면은 제일 먼저 이제 하셔야 되는 거는 이렇게, 만약에 모터가 이게 있으면 어디 쓰느냐, 뭐 일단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요 일단 배터리를 요렇게 꽂고, 배터리를 요렇게 꽂고 하면은 일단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요거 표시등 요거 보면 알아요. 표시등 보면은 이제 배터리가 들어와요. 뭐 보통 뭐 뒤에 눌러봐도 되죠. 요렇게 뒤에 눌러봐도 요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정상적으로 되는지는 여기 불 들어오는 거 보면은 전기가 정상적으로 되는지 안 되는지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푸시면은 요 전선이 두 가닥이 나옵니다. 두 가닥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모터에 하셔도 되고, 요게 만약에 이제 긴급시에 만약에 컨트롤 박스가 이제 고장이 났다, 차단기가 떨어져서 뭐 안 올라가거나 기타 뭐 여러 가지 정전이 됐다 할 때는 단자대에서 바로 붙여버려도 돼요. 구태여 모터를 빼고 찍고 하려고 하면 일이 많기 때문에 단자대에서 단자대 선을 빼지 않고도 이걸 바로 다이렉트 물려버리면 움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 들어오면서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게 정회전, 또 돌리면 역회전. 요거 이제 어디에 사용하시냐면은 보통 이제 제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일단 시설업자분들 많이 사용합니다. 일단은 제일 사용할 일이 많죠. 이제 가지고 있다가 모터가 고장 났거나 또는 이제 그 뭐 농장에 갔는데 이제 모터가 고장 났다, 또는 이제 뭐 모터가 고장 났는지 아닌지 진단을 해야 된다, 또는 뭐 컨트롤 박스가 긴급하게 나갔다, 또는 신설 하우스에 전기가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는데 이제 모터를 해야 되고, 또는 이제 비닐 같은 거 이제 씌울 때 보통 컨트롤 박스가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럴 때 요거를 딱 가지고 있으면 엄청 편하죠. 요렇게 해서 이제 전기로 넣고 바로 다이렉트 돌려버리면 되거든요. 이제 시설업자분이 이제 제일 주문이 많습니다. 시설업자분들이 요런 거 이제 딱 들고 다니면, 참고로 저는 이게 세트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벨트 클립도 있습니다. 벨트 클립이 있어가지고 이동 시에 이제 벨트에 걸어 다니면 이것도 엄청나요. 이것도 한 손으로 들고 다니면 또 덜렁덜렁 거리면서 상당히 또 불편하거든요. 그렇게 하고 이제 또 쓰시는 분들이 이제 모터 수리하시는 분들, 모터 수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통 테이블에 이제 아답터나 이런 거 놔두고 쓰는데 상당히 또 걸리적거립니다. 그게 또 맨날 설치해야 되고 치우고 뭐 하려고 하면 콘테스트 꽂고 귀찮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요거는 이제 모터 수리할 때도 자주 씁니다.
금방 했다가 빼고 치우기가 편하니까 그럴 때 쓰고, 이제 농장에서 쓰시는 분들은 이제 비상용으로 많이 들고 있습니다. 이제 정전이 되거나 또는 컨트롤 박스가 고장 날 경우가 한 번씩 있거든요. 진짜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있는데, 보험료로 따지면 상당히 싸죠. 보험료로 따로 사고, 또는 요거를 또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농장에서도 이제 모터가 고장 나가지고 안 돌 때, 모터 문제인지 컨트롤 박스 문제인지 이게 판단을 정확하게 못 하잖아요. 저희들이야 뭐 장비가 있으니까 테스트기로 찍고 이래 가지고 금방금방 이제 확인이 됩니다. 단시간에 확인돼 가지고 모터를 고쳐 가지고 뭐 하면 되는데, 그게 확인이 안 될 때는 이제 뭐 급하니까, 급하고 뭐 컨트롤 박스를 또 따로 뭐 건드리고 그래야 되면 귀찮잖아요. 그러면은 요런 게 있으면 요걸 딱 들고 가셔가지고 모터 있는데 분리시키고 모터에서 바로 집어서 돌려보면 돼요. 돌려가지고 요게 만약에 여기 휴즈가 있거든요. 휴즈가 다 끊어져 버린다. 만약에 돌렸는데 휴즈가 끊어져 버린다. 그러면 빼도 박도 못하고 모터 문제예요. 모터 문제인데, 이거를 이제 갖고 가서 이제 모터를 돌렸는데 모터가 정상적으로 돌아간다. 그러면은 이제 선로, 그러니까 라인이 이제 컨트롤 박스에서 모터 쪽으로 가는 그 선로 문제든지, 또는 이제 컨트롤 박스 자체 출력이 되면서 이제 문제가 생긴 컨트롤 박스 문제일 가능성도 있죠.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되는 거를 금방금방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농장주분들도 이제 보험 삼아 이거 한 번씩 놔두고 다닙니다. 평생 쓰면서 가격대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뭐 평생 농장을 운영하면서 딱 한 번만 쓰면 그 가치는 합니다, 이게. 그리고 뭐 정전시에 하면은, 정전시나 이럴 때 보면은 보통 모터 고장 나면은 모터가 이제 컨트롤 박스가 전기로 움직이는데 정전이 돼가지고 낮에 뭐 개폐기를 열어야 되거나 컨트롤 박스 고장 열어야 되는데 못 열고 있으면은 그때 돼서 이제 수동 개폐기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 손으로 돌리는 거. 이거 구하러 다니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긴급하게 그거를 급격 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막 열고, 그 개폐기 카플링이 또 하필이면 그게 또 25mm가 아니거든요. 또 뺐다 끼웠다 돌렸다가 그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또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 다른 거 작업 필요 없이 이제 컨트롤 박스에 앉아서 컨트롤 박스에서 전기를 바로 투입시켜 버리면 되거든요. 뭐 조금 이제 그게 자신 없다 싶으면은 이제 개폐기 모터를 분해를, 개폐기 모터에서 전선을 분리시키고 컨트롤 박스에서 오는 선 분리시키고 이게 아거집게를 딱 집어서 돌리시면은 바로 볼 수가 있죠. 그럴 때 가장 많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는 이제 모터 수리하고 limit 잡아야 되는데, limit 잡을 때도 이 모터 컨트롤 박스가 멀리 있잖아요. 멀리 있으면은 두 명이 있어요. 두 명이 이제 뭐 올려라 내려라 이제 해주면서 이제 이 limit 요거를 잡아줘야 되거든요. 요 limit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 limit를 잡는 게 또, 이게 또 처음 하시는 분들은 부담이에요. 이게 여기서 옆에 있으면은 요 딸깍딸깍 하면서 혹시 잘못되면 바로 세워버리면 되는데, 이 또 두 명이 있으면은 또 소리 치면서 막 하다가 또 싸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 때문에 이제 의사소통 좀 거리가 멀거나 그러면은. 그래서 그럴 때 요 이제 디월트 배터리, 디월트, 밀워키, 보시, 마키다 요 네 가지가 있으니까 요거 가지고 있으시면 그럴 때 한 번만 사용해도 인건비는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거는 전에 요거 한번 사셨던 분이 아마 주위 농가에서 아마 또 사셨는 것 같아요. 배터리가 고전에는 보시 거로 나갔는데 이번에는 바로 밀워키가 아니죠. <laughs> 이게 뭐랄까, 갑자기 디월트로 주문을 하셨거든요. 디월트로 주문을 하셔가지고 요거 가지고 있으시면은 요즘에는 우리 농가들도 보면은 웬만하면 배터리 이런 건 다 쓰거든요. 배터리 이제 전동 드라이브 이런 거는 옛날처럼 뭐 가정용 이런 거 안 쓰고 요즘에는 전부 다 디월트나 또는 뭐 밀워키 이런 거 다 가지고 계십니다. 특히 보쉬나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구하기 쉽기 때문에 다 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 있으시면은 그 배터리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상태에서 요렇게 평상시에는 하다가 요거 걸어놨다가 이제 긴급시에 요거 배터리만 바로 꼽으면은 요렇게 비상시에 운영을 하거나 요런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 있고, 뭐 시설업자분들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딱 보면 아 이거 어떻게 써야 되겠다 뭐 그런 거 바로 딱 나오잖아요, 각이. 하여튼 그렇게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택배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